오늘은 5월 21일 수요일입니다. 아침 지금 아침 제가 5시 반에 여기 도착했네요. 해가지고 쭉 이렇게 지금 아카시아 채밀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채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꿀이 어느 정도 들었는가? 막바지입니다. 지금 2개 남았습니다. 여기는 뭐 3층까지 올려줘 가지고 하고 있는데, 현재까지 소초광수로는 한 90개, 약 90개 정도 나왔으니까, 많이 나온 놈은 병 하나, 찰 정도 2.5kg, 2.4kg, 뭐 병 하나 나올 정도로 이렇게 차 있더라고요. 근데 다 그러진 않고 대부분이 절반 정도 그렇게 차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현재 찔레가 꽃이 만개해 가지고 아카시아가 지금 아직도 피고 있는 것도 있어요. 있는데 여기는 그놈을 기다리면은 찔레가 들어가 가지고 색깔이 좀 탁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좀 따고 꿀을 채취하고 찔레에 들어간 아카시아는 그냥 갸파로 그냥 딸 계획입니다. 여기는 9장 넣어져 있는데 그 정리 채밀할 당시에는 꿀도 없었고, 저기 했었습니다. 그 봉판으로 형성되어 있었어요. 대부분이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예, 벌은 별로 안 붙어 있는데 이렇게 밀봉까지 되어 있습니다. 봉판 다 터져 나오고, 이 정도면은 올해 아카시아는 분봉하면서 이렇게 꿀을 따기 때문에 크게 기대를 안 했지만 약 3말 정도 되지 않겠냐는 기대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하우스 안에도 채밀기 옆에도 50통, 50 소초광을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다 놨어요. 가져다 놓고, 여기도 지금 여기도 50개, 60개, 그죠. 60개, 70개, 80개, 90개, 90개 가까이 됐고, 여기가 아마 100개 될 것 같습니다. 100개.
혹시나 몰라서 세수초각을 넣어줬는데, 예, 집 지고 꿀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아주 묵직합니다. 근데 요거 가지고는 한 병도 뭐 어린 택도 없어요. 요거는 한 5분의 1병 뭐 밀봉할 정도가 돼야가 그래도 약 한 병 가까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소초각 100개 뺐다 그래서 한 5말 정도 나오는 것은 아니고 100개 뺐다 그래서 많이 찬 놈은 많이 차고 그랬네요. 좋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는 대야가, 그래서 밀봉은 안 했지만 이 정도는 대야가 반병 정도 나옵니다. 반병. 이 정도 반병. 무게로 반병 못 나오겠네요. 이것도 이렇게요. 봉판집, 쑥벌집도 있고, 그런데 이거는 그냥 채밀 해보겠습니다. 아직도 쑥벌집이 있네요. 예. 봉판, 뭐 안 터져나온 것도 한 몇십 개 이렇게 있는데, 꿀이 많이 저장되어 있고 그러니까, 채밀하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잘해요. 혼자 잘합니다. 이렇게 벌통 갖다가 해놓고, 뭐, 또 손수레로 옮기고, 그렇습니다. 이런 것은 한 5분의 1병 많이 안 나와요. 밀봉 정도 될 정도로 막 꿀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한두 개는 이제 그렇게 밀봉 정도 해놨네요. 한두 개 정도는 한 벌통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밀봉 정도는 아닙니다. 밀봉 정도는 아니고 꿀은 좀 거의 가득 찼다, 그 정도입니다. 찼고 아침 여기 5시 반에 도착해 가지고 뭐 계속 요것만 보여드리면은 뭐 같은 반복하니까 재미도 없고 지루하다 그래요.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. 보여드리고 요것은 뭐 조금 이따 다시 저 혼자 해야죠. 그리고 이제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것은 이쪽도 1층 단상으로 다 내리고 꿀은 다 짜고 땄습니다. 꿀은 다 땄습니다. 그 다음에 세 줄 뿐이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도 오자마자 여기는 했고 작업을 했고, 작업하고 나니까 이렇게 막 벌이 많이 죽어 나오죠. 그리고 벌이 몰려 있기도 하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몰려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꿀 따니까 이제 일하러 이제 이렇게 열심히 갑니다. 또 일하러 갑니다. 꿀벌들이 그래요. 없으니까 또 저장하려고 자극을 받으면 또 일하러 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오후에는 또 여항이 출방할 예정이었고 할 일이 많습니다. 바쁩니다. 아주 바쁘고 막 이래저래 이래저래 할 일이 엄청 많아서 얼른 마무리 짓고 간단하게 요기라도 하고 와서 또 얼른 채밀 해버려야죠. 저거 얼마 됩니까? 저거 뭐 한 100개 정도면은, 소초광 100개 정도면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은 뭐 간단하게 요기하고 와서 뭐 점심시간까지 해서 같이 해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일은 아직도 꿀이 많이 저쪽으로 날아가는 거 보니까 아직도 꿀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찔레꽃이 만개해 가지고 찔레꽃이 같이 들어와 보니까 그냥 아카시아는 여기까지 받는 걸로 하고 채밀 작업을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